열두 시간의 이코노미 비행을 버티는 것은 의지가 아니라 비행기 탑승 전에 하는 작은 선택들에 달려 있습니다. 선택하는 좌석, 건너뛰는 물, 챙기지 않은 간식 하나가 모두 편안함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 중 하나만 놓치면 마지막 세 시간은 삼만 오천 피트에서 느릿느릿 지나가는 마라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 어떤 여행자는 기분 좋게 깨어나는 반면 다른 여행자는 비좁고 탈수되어 피곤한 모습으로 비행기에서 내리는 것일까요? 그 차이는 바로 열네 가지 간단한 방법으로 이코노미 비행을 덜 고통스럽고 훨씬 더 견딜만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좌석 선택입니다. 비행기 예약 전에 좌석을 현명하게 선택하세요. 상상해 보세요. 열한 시 사십 분 도하 공항에서 반쯤 잠이 든 채 탑승 대기 중입니다. 두 명의 승객은 동일한 요금으로 티켓을 구입했습니다. 한 명은 창가 좌석을 미리 선택했지만 다른 한 명은 시스템에 의해 갤리 근처의 중앙 좌석을 배정받았습니다. 십 시간 후 첫 번째 승객은 일출을 맞이하며 피로를 풀고 일어나지만 두 번째 승객은 모든 카트 소리와 화장실 문이 닫히는 소리마다 깨어납니다. 차이점은 바로 좌석 위치입니다. 좌석은 소리, 빛, 팔꿈치 공간, 심지어 기내 흔들림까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기내 소리는 일반적으로 팔십 데시벨 정도로 유지되지만 갤리나 화장실 근처 좌석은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빛도 bulkhead나 갤리 근처에서 더 많이 새어나옵니다. 야간 비행에서는 이러한 좌석들이 눈을 자주 뜨게 하는 덫이 됩니다. 날개 위 좌석은 항공기의 중심 위치로 기내 흔들림을 덜 느끼게 도와줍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예약 페이지에서 정확한 항공기 유형을 확인한 후 평판 좋은 좌석 맵 도구를 사용하여 좌석을 선택하세요. 비행 중 잘 자고 싶다면 창가 좌석을 선택하세요. 자주 스트레칭을 해야 한다면 복도 좌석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 좌석은 기울임이 제한적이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중간 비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을 예방하는 작은 포장 방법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스마트한 짐 싸는 법입니다. 열네 시간 비행을 탑승하며 자리에 앉았을 때 전화기 충전 케이블이 오버헤드 빈에 묻혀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어떨까요? 작은 불편함이 갑자기 큰 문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마트한 짐 싸기는 보안 검색대 전에 시작됩니다. 무엇을 가져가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어디에 두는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여행객은 오버헤드 빈을 과도하게 채우고 발밑 필수품 규칙을 잊어버립니다. 앞으로 팔 시간, 십이 시간 동안 필요한 모든 것들은 손이 닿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티에스에이의 삼백십일 규칙에 따르면 액체는 삼 점 사 온스 이하의 용기에 담아 한 개의 투명한 일 쿼트 크기의 봉투에 넣어야 하며 이는 승객 한 명당 하나씩만 허용됩니다. 이 봉투는 쉽게 꺼낼 수 있는 주머니에 보관하여 보안 검색대에서 가방을 반으로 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기내에서 필요한 물건들은 반드시 손이 닿는 곳에 보관하세요. 작은 위생 키트, 칫솔, 얼굴 닦는 물티슈, 립밤, 기술용품, 충전기, 보조 배터리, 소음 차단 헤드폰, 스카프 등을 준비해 보세요. 이를 작은 지퍼백이나 파우치에 넣어두면 더 빠르게 찾을 수 있고 재정리하기도 편리합니다. 머리 위 짐칸 공간이 금세 부족해질 수 있으므로 늦게 탑승하시는 경우 항공사에서 큰 짐을 게이트에서 체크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약, 귀중품, 그리고 갈아입을 옷을 준비해 두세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프로처럼 옷을 입는 것입니다. 비좁은 이코노미 좌석에 뻣뻣한 청바지와 꽉 끼는 운동화를 신고 앉는다면 어떨까요? 세 시간만 지나도 무릎이 아프고 허리띠는 배에 파고들며 발목은 무겁게 느껴집니다. 긴 비행에서는 몸에 맞게 움직이는 원단이 필요합니다. 숨쉬기 좋은 면 혼합 소재, 수분을 흡수하는 셔츠, 기내 온도 변화에 맞춰 벗을 수 있는 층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항공기 내부의 기온은 보통 이십 도 섭씨, 약 칠십이 도 정도 유지되지만 출입문 근처나 오버헤드 벤트 바로 아래에서는 온도 변화가 더 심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을 위한 의상 선택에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몇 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 있으면 혈류가 느려져서 심부 정맥 혈전증 디브이티의 위험이 커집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네 시간 이상 비행하는 승객은 특히 탈수되었거나 제한된 의복을 입은 경우 혈전이 생길 확률이 높습니다. 헐렁한 바지나 레깅스와 함께 압박 양말을 착용하면 혈액이 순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쉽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은 기내에서 자주 발을 움직일 수 있게 도와주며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때도 유용합니다. 허리띠가 너무 꽉 끼거나 딱딱한 옷, 무거운 벨트는 피하세요. 부피가 큰 재킷은 다리 공간을 차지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가벼운 후디나 카디건을 티셔츠 위에 걸쳐 입고 스카프를 추가하여 따뜻함이나 얇은 담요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세요. 당신의 좌석 옆 사람이 공기 환기를 강하게 틀었을 때 자신을 감사하게 여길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공격적으로, 그러나 전략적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비행 중에 깨어나서 입술이 갈라지고 두통이 심하며 눈은 모래처럼 건조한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운이 나쁜 것이 아니라 탈수 때문입니다. 항공기 내부는 만 육천 피트나 팔천 피트 고도의 압력에 맞게 조정되며 습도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사하라 사막의 습도는 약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런 건조한 공기에서 신체는 생각보다 빠르게 수분을 잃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단순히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을 마시는 시점과 방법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일 리터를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꾸준히 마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깨끗한 물을 한 번에 마시게 되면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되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대신 각 식사 후 이백오십 밀리리터씩 또는 깨어있는 시간 동안 팔십 밀리리터씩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과 커피는 피하세요. 둘 다 이뇨 작용을 일으켜 수분을 더 빨리 잃게 만듭니다. 커피가 필요하다면 비행 초반에 한 번만 마시고 그 이후에는 허브차나 전해질이 함유된 음료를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전해질이 들어있는 음료는 수분을 더 잘 흡수하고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개인 물통을 준비하여 공항 보안 검색을 통과한 후 물을 채울 수 있는 곳에서 물을 보충하세요. 기내에서 물이 필요하면 승무원에게 문의하세요. 요청하시면 보통 물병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팁은 음료 서비스가 시작되기 전에 승무원에게 미리 문의하는 것입니다. 비행 중 간식 선택은 중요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장시간 비행에서 기내 식사만으로는 만족감을 얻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행객들이 미리 준비한 간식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행 여섯 시간이 지나고 기내의 불빛은 어두워지며 재가열된 파스타 냄새가 복도를 타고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항공사의 식사는 예상보다 맛이 없거나 고도가 높아지면서 염분이 많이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기내에서 제공되는 식사의 나트륨 함량은 지상에서 제공되는 유사한 음식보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더 많습니다. 이 과도한 나트륨은 탈수를 촉진시키고 결과적으로 비행 내내 불편함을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리 간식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식 준비의 목표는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혈당 급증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견과류, 저당 단백질 바, 통곡물 크래커, 누수 방지 용기에 담은 잘라놓은 과일 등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간식들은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식후 졸림을 예방하고 깨어났을 때 피로감을 덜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수분도 함께 제공하여 탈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음식을 먹고 싶을 때는 일반적인 사탕이나 초콜릿보다는 다크 초콜릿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크 초콜릿은 단맛을 만족시켜주면서도 혈당 급증을 일으키지 않으며 건강에도 더 유리합니다. 다크 초콜릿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여주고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간식은 적당한 양으로 나누어 포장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지퍼백이나 실리콘 파우치에 나누어 담아두면 비행 중 천천히 먹을 수 있고 과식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포장된 간식은 기내에서 쉽게 꺼내 먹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비행 중에는 강한 냄새가 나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죄송하지만 참치 샌드위치나 마늘 냄새가 나는 음식은 기내에서 피해야 합니다. 기내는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강한 냄새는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끼칠 수 있습니다. 비행기는 여러 사람이 함께 타는 공공장소이므로 다른 승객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냄새가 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대신 냄새가 적은 부드러운 음식들이나 간식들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요거트나 과일, 에너지바 등은 기내에서 먹기 좋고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간식은 손쉽게 꺼낼 수 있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좌석 뒤 포켓이나 발 아래 가방에 보관하면 비행 중 간식을 쉽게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고도 간식을 먹을 수 있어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으며 기내에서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간식을 꺼낼 때마다 너무 자주 일어나지 않고 간편하게 꺼낼 수 있기 때문에 비행 중 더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간식의 양과 질입니다. 과도한 당분이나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비행 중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고 혈당의 급격한 변화로 인해 기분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비행 중에는 간식을 조금씩 나누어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행 시간이 길어지면 식사를 한 후 졸리거나 기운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먹는 간식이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견과류는 고지방이지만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체내 에너지를 천천히 소모하게 해줍니다. 또한 저당 단백질 바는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하고 배고픔을 해결해주면서도 당분 급증 없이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비행 중간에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고 싶다면 작은 과일이나 스낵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사과, 바나나, 배와 같은 과일들은 수분과 비타민을 제공하며 장시간 비행 중에도 상쾌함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이러한 과일은 기내에서 손쉽게 먹을 수 있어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습니다. 과일을 준비할 때는 누수 방지 용기에 담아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과일이 터지거나 흘러내리지 않아서 깔끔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간식은 비행 중 편안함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식사와 간식이 제한적일 수 있기 때문에 자신만의 간식 보급선이 필요합니다. 또한 식사는 대개 일정한 시간에 제공되므로 그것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간식으로 에너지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비행 동안 과도한 짜거나 달콤한 음식을 피하고 균형 잡힌 간식을 준비하여 편안한 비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간식을 잘 준비하면 비행 내내 불편함 없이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고 비행이 훨씬 더 즐겁고 편안한 경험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이 준비한 간식들이 기내에서의 불편함을 덜어주고 비행 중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비행 중 간식 준비의 중요성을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간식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기내에서의 에너지와 기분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음에는 비행 중 매시간 해야 하는 간단한 운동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 운동들은 다리가 붓는 것을 방지하고 기내에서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비행 중 자리를 떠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을 통해 기내에서의 피로를 덜어낼 수 있습니다. 비행 중 매시간 하는 간단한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좌석 벨트 신호가 꺼지면 대부분의 승객들은 자리를 떠나지 않고 화면을 보고 있거나 책을 읽습니다. 그러나 몇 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이는 부종이나 경직, 심지어 심한 경우에는 심부정맥 혈전증 디브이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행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승객이라도 네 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종아리의 혈류가 최대 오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일어나서 복도를 따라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간단한 운동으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행 중 자리를 떠날 수 없다면 좌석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매 사십오 분에서 육십 분마다 일어나서 화장실로 천천히 걸어가고 다시 돌아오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까지의 짧은 산책은 혈액순환을 돕고 장시간 앉아 있는 것에서 오는 불편함을 덜어줍니다. 만약 일어설 수 없다면 좌석에서 앉은 채로 발목을 돌리거나 발을 오므리고 펴는 운동을 해보세요. 또 다른 간단한 운동은 무릎을 들어 올려 복부 근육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다리 붓기를 방지하고 피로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추가적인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장시간 비행 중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면 다리 부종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압박 스타킹은 다리의 혈액순환을 돕고 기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을 줄이는 데 유용합니다. 착용하기 간편하며 기내에서 자주 해야 하는 움직임을 지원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또한 기내에서 걷는 시간 외에도 좌석에 앉아 있을 때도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발목을 돌리거나 무릎을 펴고 당기는 동작을 하여 혈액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도록 도와주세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이러한 운동을 하면 다리의 붓기와 피로를 줄이고 장시간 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혈전의 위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운동들을 통해 몸을 리프레시할 수 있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을 하는 이유는 단순히 다리의 붓기를 방지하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또한 신체를 자주 움직이면 기내에서의 피로도 덜어주고 정신적으로도 더 맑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행 시간 동안 의식적으로 움직이면 장시간 비행이 더욱 짧고 덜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긴 비행에서 이런 간단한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몸의 피로와 정신적인 피로가 상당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기내에서 자주 일어나는 것이 불편하다면 미리 좌석 옆 사람에게 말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창가 좌석에 앉았다면 이동할 때마다 다른 승객에게 미리 알리고 자리를 잠시 비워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리 알리면 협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행 중 다른 사람들과의 협조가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자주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기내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피로와 다리의 붓기는 점점 심해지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마다 일어나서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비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불편을 최소화하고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이 간단한 운동은 여러분의 여행을 훨씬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운동은 에너지 유지를 돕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리와 몸의 순환이 개선되면 더 활기차고 기분 좋은 상태로 비행을 마칠 수 있습니다. 비행 중 많은 승객들이 장시간 동안 자리에 앉아 있다는 이유로 피로를 느끼지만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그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비행 내내 편안함을 유지하고 목적지에 도달했을 때도 신선하고 활기찬 상태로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비행 중 매시간 간단한 운동의 중요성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이 운동은 다리의 붓기를 방지하고 기내에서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매우 유용한 방법입니다. 비행 중에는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피로를 덜어내고 비행 내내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